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할렐루야. 자, 여기 이제 이십, 성경을 보시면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교회에 이렇게 사역자 또는 교역자를 세우셨습니다. 그 이유는 어, 하나님의 피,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교회를 돌보게 하기 위해서 세우셨는데, 이 주님의 일꾼들에게 어 이제 그 부탁하는 것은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너희를 부탁한다. 그러니까 어 여기 지금 이제 사도행전 이십 장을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끝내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복귀하려고 하는 순간에 어, 에베소서에서 가장 가까운 항구 밀레도에 이제 도착했어요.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에베소가 떨어졌는데 거기 이제 각 교회 장로들을 불렀습니다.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 대표들을 부른 거죠. 교회 대표들을 불러놓고 너희들은 성령께서 특별히 감독자로 삼았다. 그리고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이제 내가 떠나면 당신들을 다시 만날 수 없다. 내가 떠나지만 여러분을 뭐에 부탁한다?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예, 분위기가 수면 모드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예, 핸드폰을 수면 모드로 놔뒀어요? 그건 아니죠. <laughs> 눈을 반쯤 감고 나까지 그냥 눈이 감기려고 하는데 그러지 마세요. 그래서 이제, 이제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한다. 그러니까 이제 목회자들은 항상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서 교회를 양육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말씀에 따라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말씀이 이제 그 말씀이 중요한 이유는 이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여러 가지 이제 이방 잘못된 세력들이 들어오고 이단 세력도 들어오고 잘못된 철학도 들어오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을 분별해야 된다 그랬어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어 이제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아, 저 뭡니까? 에베소에 둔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한번 볼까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그러니까 목회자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보면서 진리를 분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늘 이것을 분별하는 것이 목회자의 본분인 것이죠. 그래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누가 오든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좌우로 분별할 수 있을 정도로 인정된 자로 세워지기 힘쓰라. 그래서 이제 에베소의 교회에 둔 디모데에게 바울이, 감옥에 있는 바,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어, 늘 해야 될 게, 목회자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디모데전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예, 누구든지 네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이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그 다음에 뭐 하라 그랬죠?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라. 그러니까 목회자가 할 일은 뭐냐면 성경을 열심히 읽어서 좌우를 분별할 수 있는, 진리를 분별할 수 있는 것과 권하는 것, 어찌 보면 설교, preaching이 되겠죠. 여러분들한테 자꾸 말씀을 통해 여러분을 권하는 것과, 그 다음 뭐요? 티칭, 가르치는 것. 그러니까 이제 또 따로 이제 교육을 여러분들을 모여서 어 뭐 교육을 시킬 수 있겠죠. 뭐 성경에 대해서 가르칠 수도 있고 신학에 대해서 가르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이제 가르치는, 그게 이제 목회자에게 주신 본질적인 사역입니다. 어 그래서 만약에 목회자가 말씀과 기도하는 일을 떠나면 사실은 교회는 굉장히 어, 좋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목회자가 항상 말씀과 기도에 전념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길 바라고, 목회자 자신도 저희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laughs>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목회자가 그런 말이 있어요. 바쁜 목사, 나쁜 목사. 뭐라고요? 바쁜 목사가 나쁜 목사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 목회자들에게 늘 들리는 말이 겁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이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내용, 사도행전 육 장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아멘. 그러니까 이제 성도들 막 수만 명이 되니까 이제 이제 말씀을 전하고 기도하던 사도들이 이제 무슨 일을 하냐면 구제 일에 막 가가지고 헬라파, 히브리파 구제들 막 구제하느라고 막 정신없어. 그러면 이제 기도하는 시간도 없고 또 뭐 더 줄어들까요? 말씀을 연구하는 시간도 줄어들고. 그러니까 교회가 이제 말씀으로 되지 않고 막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도들이 결정하기를 뭐냐면 너희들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들 일곱을 세워라. 그들에게 뭐 하는 일을 맡긴다? 구제하는 일을 맡기고, 열두 사도는 오직 무슨 일을 하는 일에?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거에 전념하겠다는 것이죠. 예, 목회자가 하는 일은 말씀 사역에 전념하는 거예요. 목회자가 다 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목회자가 그렇게 말씀 사역에 수고하고, 그러면 이제 목회자가 하는 일이 뭐냐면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목회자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네, 이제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고, 사실 이 구절은 여러분이 그 서울 사랑의 교회 옥한흠 목사님이 이 구절을 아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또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십일 절에 보시면 어떤 사람 복음 전하, 어떤 사람 목사와 교사로 삼았는데, 여기 보면은 사도나 선지자나 복음 전하는 자는 지금은 현재로서는 이제 없는 직분이죠. 남은 직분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예요? 목사와 교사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는 이게 목양을 하는 사람이면서 또 뭐예요? 교사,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목사와 교사가 따로 분리가 된 게 아니라 목사 겸 교사예요. 이해가 되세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십이 절 한번 볼게요. 십이 절 한번 띄워주세요. 금방 사도행전, 아, 에베소 사 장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있는 성도를 어떻게 해서? 이는 성도를 어떻게 해서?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여. 그럼 저 봉사는 누가 하는 걸까요? 그렇죠. 목회자가 목사와 교사의 이제 그 앞에 직분들이 있어요. 다 이제 사라졌고, 오늘날은 목사 교사가 있는데 이 목사는 성도를 어떻게 해서? 온전하게 해서, 봉사는 누가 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하는 것이죠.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봉사는 영어는 뭐냐면 ministry예요. Ministry. 쉽게 말하면은 어, 교회의 여러 가지 양떼들을 돌보는 이런 일들 말이죠. 이 목회자가 하는 전적인 기도와 말씀 사역 외에 일반 성도들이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돌보는 일에 동참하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들도 지금 여기 계시지만 사실 장로님들은 목회자를 도와서 뭘 해야 되냐면 성도를 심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가 이제 목회자를 돕는 것이 목회 사역을 함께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이제 그래서 장로님들은 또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신학이 뛰어나야 돼요. 예를 들어 이단이 들어오면 장로님들이 어느 정도는 타협할 수 있어요. 그들의 신학이 잘못된 것도 이야기해주고, 또 성도 중에 예를 들어서 제대로 그 신앙을 제대로 잘못 가지고 있다 생각하면 그걸 지도도 해야 되고, 이런 의미에서 이제 장로님들은 상당한 그 원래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헌법은 <laughs> 우리 장로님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한번 여러분 이제 그런 게 있는데 우리 장로님과도 한번 이제 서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러니까 목회자가 하는 일은 성도를 뭐해서 온전하게 해서 성도들이 뭐하도록 교회 안에 이렇게 여러분 저기 축구 이걸 비교하면 제가 이제 좀 여러분 너무 이게 완전한 것은 아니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제 축구 경기를 합니다. 그러면 운동장에서 감독이 뜁니까? 선수가 뜁니까? <laughs> 그럼 감독이 하는 일이 뭡니까? 감독과 코치가 하는 일이 성도를 훈련시키, 아니, 그 아, 성도가 아니라 그 선수들 훈련시키잖아요. 훈련시키고 잘 뛸 수 있도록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게 감독과 코치 일이죠. 그러죠? 그런데 막상 필드에서 뛰는 사람은 누구죠? 선수죠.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목회자 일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면서 성도들을 온전하게 해서 예, 진짜 좋게 양육을 해서 그 성도들이 교회 안에 필드에서 뛸 수 있도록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회자의 첫 번째 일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네. 그게 바로 이제 목회자의 일인 거죠. 이렇게 이제 돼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초대교회에는 사실 성경에 나온 초대교회는 여기서 말하는 여기서 이제 초대교회는 에베소 교회라고 합시다. 에베소 교회라면 초대교회는 교회가 건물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초대교회, 교회에 이렇게 좋은 건물이 있었을까요? 없어요. 에베소 지역에는 엄청 넓잖아요. 그 지역에 예를 들어 어떤 가정이나 아니면 좀 좋은 공간이 있으면, 처소가 있으면 처소 교회들이 생긴 거예요. 이렇게. 무슨 말 이해되시죠? 각 처소에 처소 교회가 다 이렇게 생겼단 말이죠. 그런데 에베소 교회라고 하면은 여기서 말하는 어떤 하나의 큰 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라 각 처소에 있는 교회들이 어떻게 해요? 각자의 역할을 하다가 예를 들어서 주일에 한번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든지 아니면 한 달에 한번 모여서 예배 드린다든지 그렇게 공동체 생활을 전체적으로 해나가는 전체적으로 해나가는 큰 에베소 교회를 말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저 하나의 그냥 이렇게 우리 교회처럼 막 큰 교회가 막 이게 그때 당시엔 건물이 있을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각 처소에 있는 교회와 그 각 처소나 가정에서 세워진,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은 가정에 이렇게 교회들이 있습니다. 이게 그런 거기서 이제 하다가 어 말하자면은 에베소 교회 그랬죠. 그러니까 에베소에 있는 여러 개의 공동체, 그런 각 처소에 있는 공동체 이제 그 전체적인 수장은 누가 했냐? 그러니까 그래서 어 바울이 디모데를 그 에베소 교회 전체로 보낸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각 처소에 있는 대표들을 불러서 이 디모데와 함께 이제 서로 교제하면서 각 교회를 어떻게 돌볼 것인가 이야기하고, 그리고 각 교회에 처소 실제적으로 필드에서, 이제 축구로 말하면 필드에서 직접 그 교회를 운영하고 움직였던 사람 누굴까요? 바로 오늘 여기 말하는 감독자들이란 말이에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피값으로 산 당신들은 삼가라. 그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뭔 말인가 이해가 되십니까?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그런 구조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일들을 이렇게 서로 분담해서 하게 했어요. 여러분, 교회 안에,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뭘 주셨냐면 은사를 주셨습니다. 각자에게 은사를 주셨다니까요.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있어요. 여러분의 몸도 어떻게 해요? 각자 손은 손의 일, 발은 발의 일 하듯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이 교회 안에서 어떤 지체 역할을 하기 위한 여러분 은사를 하나님이 다 주셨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하나님이 교회 중에 몇을 세우셨으니 첫째는 사도요, 둘째는 선지자요, 셋째는 교사요, 그 다음은 능력을 행하는 자요, 그 다음은 병 고치는 은사와 서로 돕는 것과 다스리는 것과 각종 방언을 말하는 것이라. 다 사도이겠느냐? 다 선지자이겠느냐? 다 교사이겠느냐? 다 능력을 행하는 자이겠느냐? 다 병 고치는 은사를 가진 자이겠느냐? 다 방언을 말하는 자이겠느냐? 다 통역하는 자이겠느냐? 우리 다 각자 은사가 다르단 말이에요. 저기 있는 은사 외에도 로마서에 보면 또 수많은 은사들에 대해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은사를 주셨다는 것은 뭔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특별한 재능으로 또 특별한 은사로 교회 일에 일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아멘? 각자 부분에 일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가 이제 어 이런 게 있, 있대요. 그 교회에 가면은 그 교회 전체 성도들이 다 움직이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문제는 교회 앞에 일하는 사람, 그러니까 주방에도 그러죠. 뭐 주방에도 일하시는 분은 그 또 뭐 여전도에서 특별히 소속된 분들만 일하고 나머지 분들은 잘 그렇게 물론 협력을 하지만 막 그렇게 나서서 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지 않도록 교회는 어쩌든지 모든 사람들이 다 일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도회를 이렇게 여덟 개로 이렇게 남전도 이렇게 나눈 이유가 뭡니까? 예를 들어 여전도회 하나다 그러면 어떨까요?
제 생각은 또 그 안에서 몇 명만 또 일하고 나머지는 막 그냥 수동적으로 따라갔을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나눈 이유가 뭘까요? 그 안에서도 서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그렇죠? 서로 그리고 또 분배하며 할 때 힘도 덜 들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 나눠서 일을 감당하도록 그렇게 한 거잖아요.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있으니까 그 은사 안에서 우리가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지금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뭐냐면 너가 너가 받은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 부탁해라. 다른 사람도 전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도 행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부탁해라. 그러니까 교회 안에 나와 함께 일할 수 있는 또 다른 사람들을 만들라. 나도 일하지만 그도 일하게 하라. 예. 그래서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에서 데리고 나와서 가려고 했더니 일 대 육십만, 여러분 일 대 육십만 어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재판을 하려고 하니까 모세가 딱 앉아있고 육십만의 문제들을 다 가져와서 모세한테 판결을 받으려고 그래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예? 그러면 좋을까요? 예. 좋아서 웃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도 자세히 앉아서 판단해야죠. 많은 사람들 다 기다리고 있잖아요. 죽는 거죠, 죽는 거 이거는. 그러니까 이드로가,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와서 보고는 뭐라 그래요? 정신 나갔다. 뭐 하는 짓이냐 이게. 그러지 말고 지혜와 총명이 뛰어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가리키고 그들이 뭘로 만들어요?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만들어서 스스로 자단하게 해라. 스스로 자단하게 하라고. 그래서 만약에 스스로 자단하고 먼저 하나님 법을 가르쳐서 그들이 스스로 판결하게 하고, 만약에 못하고 어려운 문제는 누구에게 가져와라? 모세에게 가져오면 서로 좋지 않겠느냐. 이것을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렇게 해라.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진짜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니까 모세가 드디어 이 육십만 대군을 어떻게 나눴어요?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이렇게 나눴어요. 출애굽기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들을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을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할렐루야. 자, 그래서 이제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세워서 일을 맡겼단 말이에요. 어렵지 않은 건 스스로 결정하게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일이 쉬워져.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일 대 육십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까? 아니면 각각 나눠서 스스로 자단하고 스스로 결정해서 하고 스스로 일하는, 그렇게 만들었을 때 여러분 각자에 주신 하나님의 은사와 그 재능을 잘 사용할 수 있을까요? 못 있을까요? 훨씬 더 잘 사용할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그런 것이에요. 그러니까 목회자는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고 성도들을 양육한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그러나 실제적으로 교회 안에서 모든 활동은 누가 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스스로 그 일을 하게 하는 거고, 아멘? 스스로 그 일들을 감당하다가 어려운 목회자에게 물어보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이게 우리는 유기체라 유기체, 그렇게 해서 이 일들을 진행하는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그런 의미에서 제팔 년전도 그 부분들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목사님 못 하시겠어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가서 설거지를 해야 되고, 제가 가서 이제 다, 제가 어떻게 그걸 다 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웬만한 일은 좀 감당해 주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그렇게 이렇게 또 된 거, 그 안에 재능 있고 재주 있으신 분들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하시고, 이렇게 해서 하면서 교회가 잘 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교회의 가장 큰 목적은 뭐냐면 영혼 구원이에요. 영혼 구원. 영혼 구원이 하나님의 교회에 주신 목적이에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마지막으로 읽읍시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서로 막 내가 교회를 같이 주체가 되는 거죠. 구역에서도 구역장 인도자가 또 주체가 돼서 막 구역 식구들을 돌보고, 구역 식구들 그 안에서 어 뭐 어떤 사람은 뭐 식사를 좀 대접할 수 있는 하고, 아 생일을 좀 챙길 수 있는 사람은 좀 생일도 좀 챙겨주고 그런 거 할 수 있잖아요. 찬양에 재능 있는 사람은 구역 예배 때 찬양도 좀 인도하고, 각자가 주신 뭐 그 달란트를 찾아서 할 수 있다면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아멘 좀 해보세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고 우리가 아주 역동적이 되면서 우리가 참 기쁜 사람이 되고, 그러나 정말로 기쁜 건 뭐냐면 영혼이 구원되지 않으면 여러분 가정에서도 아이가 태어날 때 기쁘잖아요. 그죠? 어? 그 진짜 정말 한 번도 웃지 않는 아버지가 그 손주를 보면은 확 웃잖아요. 그렇잖아요. 손주를 보면. 나는 아직 손주를 못 봐서 그 기쁨이 무슨 기쁨인지 몰라요. 근데 막 그냥 여기 아이, 여기 스마트폰 보면 전부 다 손주 보러 올려놨어요. 손주 보면 기쁘잖아요. 왜요? 새 생명이 기쁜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극도로 기쁘고 최고의 기쁨이 있으려면요, 영혼 구원이 돼야 돼요. 진짜 기쁨. 그래서 하나님이 물론 영혼 구원하고 전도하는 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지만 그때 또 우리가 가장 기쁩니다. 그러니까 영혼 구원 될 때 우리가 가장 기쁩니다. 우리가 서로 막 서로 역동적이 되고 서로 자기 일을 해가고 기쁨이 있는 가운데 영혼 구원이 되면 또 더 기쁩니다. 막 그러니까 그런 교회가 여러분 얼마나 행복한 교회입니까? 그러니까 영혼 구원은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복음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면서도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영혼 구원이 초점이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항상 우리 구역에서도 전도에서도 아멘, 예, 전도에서도 항상 이렇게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쓰시고 함께 협력하는 우리 모든 우리 제팔 여전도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세움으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귀한 직분도 맡기시고 사명도 맡기시고 전도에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각자에 주신 소임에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직분을 감사하게 하시고 때로는 어려움이 있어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영광 드러낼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